마음 편하게 카드 잘하면 잘해.
자, 처음에 2라운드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 박스. 정확히 뚝뚝. 상대방 보면서
네가 밀어야지. 네가 밀리면 작은 사람보다 밀리면 네가 더 힘들어.
양욱 쳐야지.
손 잘 올리고
밀리면 안 돼. 어찌됐든. 어퍼를 써. 숙이면 어퍼를 써. 어퍼를 쓰면 돼. 어퍼를 써. 어퍼 뒷손. 들어올 때, 들어온다 그러면 뒷손.
거기 쓰지 말고, 너무 많이 주면 안 돼.
그렇지. 그렇지. 들어오면 뒷손이요. 들어온다 뒷손, 뒷손 어퍼.
툭 나가야지. 왼손 먼저 툭 나가.
뒷손 어퍼. 뒷손 어퍼고, 아까 했다가 얘가 했다가, 온다, 그래, 과감하게 던져. 그렇지. 그렇지. 시원하게 이렇게 하는 거. 또, 들어온다.
왼손 툭 나가, 왼손, 왼손.
그렇지. 거리 있으라고 멀리하고.
왼손 나가, 왼손.
또 들어온다 그러면 어퍼고. 또 쟤, 바로 거리를 줘.
거리 안 잡히면 앞발 잡아야지. 동환아, 앞발 잡아야지. 앞발 먹고 들어가야지.
그렇지. 거리가 있으면 그냥 팔로 툭툭툭툭 쳐.
머리 딱 숙이고.
툭툭툭 쳐. 툭툭 쳐. 시원하. 지쳤잖아. 상대가 지쳤잖아. 그러면 이제 압박을 넣는 거야. 원투로 들어가지 마. 어퍼. 아래 위로 툭, 툭, 툭. 가볍게 줘. 가볍게 줘.
왼손 받아, 받아.
그렇지. 가볍게 줘도 돼.
너무 숙이면 안 돼.
툭.
원투, 원투 하고 좌우로, 좌우로 막 가져.
오른손, 오른손, 오른손 툭. 그렇지. 오른손, 오른손으로 스타트해. 그렇지. 오른손으로 스타트하다가 고개가 들리면 왼손 어퍼 스트레이트 다시 나가는 거야. 그렇지. 어퍼 스트레이트. 고개. 그렇지. 거리 잡고 또 잽. 가볍게 툭 한번 치고 또 움직이고. 리듬 잡고 또 움직이고. 그렇지. 또 잽.
때릴 때야지. 명치 보고, 명치 보고.
잽, 잽, 잽. 잽. 그렇지.
좋아.
그렇지.
명치 보고.
잘했어. 잘했어.
명치 보고.
돌려. 돌려서 또 밀어넣어. 돌려서 밀면 돼. 돌려서 이제 돌리면 이제 코너로 가니까.
동환이 바디 치고 훅으로 밀치면 되잖아.
시원 잘했어. 힘을 빼, 시원을 빼고, 자, 또 던지다가 또 한번 밀고, 또 상황 좋아서 밀고, 어퍼, 괜찮아, 괜찮아?
가자, 가자, 가자. 걸려, 걸려.
오는 걸로 받아야지.
온다, 온다, 어퍼, 오른손 어퍼야. 그렇지, 그거 봐, 되잖아. 그거야. 오른손 어퍼야.
힘 빼고 쳐, 동환아.
어퍼, 그렇지.
바디 치고 훅으로 돌리라니까.
딱, 물러나도 돼.
앞발 잡고.
또 잽, 잽, 가볍게 툭, 툭 쳐. 그리고 또, 또, 밀고 가봐.
툭 받아야 돼.
밀어, 밀어놔.
딱 숙여, 딱 숙여.
네가 밀어, 네가 밀어. 밀고 쭉.
딱 숙여, 안 숙여. 딱 붙어갖고. 그렇지. 그렇지. 힘이 좋아.
자세 낮춰서 딱 밀어줘. 아니면 위에서 눌러도 돼. 키로.
보고 쳐야 된다고.
키로 눌러도 돼.
사람 안 봐. 사람 봐야지.
힘들, 표정 하지 마. 하지 마.
시간 얼마 안 남았어.
힘들어도 힘든 표정 하면 안 돼. 그렇지. 또 힘든 표정을 짓지 마. 포커페이스요. 할 수 있다고 생각해. 리듬 챙기고.
배울 수는 필요 없는 거요. 어퍼를 해야지. 숙였다 그러면 그냥 오른손 왼손이나 그렇게 신경 쓰지 마. 몰아. 몰아. 어퍼. 그렇지.
숙이지 마. 가야 돼, 임마.
어퍼를 써.
숙이지 마.
명치를 가, 명치를, 명치를, 명치를 가.
어퍼를 써. 그렇지. 그거야. 지금 어퍼 들어가니까.
집중해, 집중.
어퍼 들어가니까 끝나냐. 중간에 어퍼야.
좋아.
대답도 써.
좋아, 좋아.
그렇지. 아.
좋아, 명치를 가, 명치를. 사람을 봐야지, 명치를.
그렇지. 리듬 찾아. 그리고 먼 거리에서 또 괴롭혀줘. 일을 하게 만들어줘, 상대가. 잽, 먼 거리에서 던져, 잽.
명치를 가, 명치만 가, 명치만.
먼 거리에서부터 상대가 일을 할 수 있게끔.
명치 몰라?
지금 던져야 돼. 먼저 너가 팔 기니까. 그리고 던지다가 가볍게 던지다가 받아칠 생각해. 오면 어퍼컷. 쭉, 가볍게, 쭉, 쭉.
보고, 보고.
one two three four로 쳐야지, one two three four로.
시원아, 할 수 있어. 포커페이스.
원투만 치고 나면 안 돼.
좋아.
가드 올리고, 서로.
가드 신경 써. 어퍼, 또 압박 넣어줘. 중앙 잡고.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는 생각만 해. 안 보잖아.
보고 쳐야 돼, 임마.
안 보잖아. 안 보잖아. 너 마음대로 하면 돼. 안 보잖아. 잡아놓고 쳐도 되고, 옆으로 스텝 밟아도 되고. 그렇지. 잘했어. 바디. 바디 걸렸잖아. 바디 걸렸잖아, 시원아. 이렇게 가볍게.
보고, 보고.
가볍게, 가드 올려, 가드 올려야 돼.
가드 올려. 가드 붙이면 돼.
상대방을 봐야지.
바디 쪽. 바디 쪽, 바디 쪽 한 번 더 걸어줘. 바디 쪽, 오케이.
안 보일 거잖아.
같이 받아쳐.
바디 멀리서, 멀리서,
받아치는 거야.
받아.
한 스텝 빠져줘.
받아치라고! 막고 있으면 안 돼.
한 스텝 빠져. 때리고 빠지고, 한 스텝 빠지고, 거리 잡아서 때리고.
뭐요?
야,
사람도 모르는
그렇지.
집중해, 집중.
야, 봐봐.
어디.
사람도 모르는 주먹을 못 갖다 뭐.
분위기 싸움이야. 나보지 마, 보지 마.
자, 천천히.
이거에만 집중해.
그냥 갈겨.
잘했어.
그냥 갈겨.
분위기 싸움이야.
후속으로 갈기라고.
맞더라도 분위기야. 아, 웃으면서 맞아.
후속으로 그냥 갈려, 이렇게.
괜찮아. 웃으면서 맞고.
야, 보고 치라고, 보고!
스텝 써. 저렇게 안 보일 때 막 스텝.
사람도 모르는 거다.
네가 알리가 되는 거야, 알리가.
집중.
알리가 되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알리가 되는 거야.
보고, 빠지지 마. 바닥에 그냥 붙어있어.
한 대 맞았으면 계속 때려야지.
맞아. 압박 조심. 어퍼야.
보고 치라고.
어퍼야, 어퍼.
더 숙여. 더 앉아. 네가 더 앉아.
어퍼 걸리면 잡아.
상대방 봐야지.
어퍼야, 어퍼.
그래,
어퍼
집중해, 집중.
네가 더 앉아.
스트레이트. 도망가면. 어퍼 훅 스트레이트.
더 앉아. 더 숙여.
도망가는 상태인데 스트레이트까지, 저기까지.
자, 집중, 집중.
스트레이트까지.
30초.
아시죠? 야, 이 악물어.
같이 쳐. 받아쳐, 받아쳐.
어퍼 스트레이트.
같이 나가야 돼. 주먹 같이 나가야 돼.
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보고, 보고.
호흡을 안 보고 어떻게 사람아.
못 보고, 오케이.
보고 치라고.
어퍼 훅 스트레이트 도망가면 스트레이트야. 어퍼 훅 스트레이트. 그렇지. 도망가면 스트레이트야. 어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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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퍼 스트레이트. 그렇지.
보라.
또 어퍼. 온다, 어퍼. 그렇지. 그렇게 하는 거야.
시간을 보고 있어.
나도 올리고 가.
보라고 앞에 임마.
아니, 아니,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아니, 아니, 할 수 있어.